그냥 저 친구와 함께 하면서 뭐라 해야 될까, 이 친구가 정서 불안이 많이 심했어요. 처음에 제가 만났을 때.
음 음.
그래서 그 휴일날 제가 제 개인적인 볼일을 보다가도 한번 들려서 어떻게 지내나 살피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밤 1시 이렇게도 전화가 오면 제가 가서 함께 해주고 함께 손잡고 잠도 같이 자주고 <laughs> 그렇게 하면서 매 순간순간 이렇게 왜 운동을, 이 친구들은 운동을 안 하면 안 되는 친구들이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요.
처음에 저는 파킨슨 환자는 그냥 떨림 요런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와서 제가 활동보조사로 일을 하다 보니까 그 근육이 있죠.
음.
앞근육이 자꾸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자꾸 숙여져요.
말려서. 음.
같이 함께 있는 친구는. 그래서 항상 뒤로 이렇게 펴는 운동을 제가 함께 하는데 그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네네.
만약에 허리에 힘이 없는데 제가 허리에 힘이 없는 거는 허리만 강화 운동을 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나중에 보니까 그게 아니었어요. 어깨, 오른쪽에 있는데 어깨에 문제가 있어서 허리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 이런 경우도 생기고 이랬거든요.
음.
그랬는데 이제 우리가 지내면서 감동적이었던 건 그런 일들을 다 통해서 하나하나 운동을 하면서 전혀 안 되던 운동이 하나하나 조금씩 막 이렇게 변화가 오지는 않았어요. 조금 조금 나아지고 발음이 제대로 안 됐던 부분들이 점심 먹고 1시간씩 좋은 글 읽기, 혀 운동 이런 거 다 한우들이 알려주셨어요.
어. 음.
그래서 저 친구가 올해 그 분도 한 10년 정도 이렇게 된 것 같아요. 판정을 받은 지는. 그랬는데 그분하고 굉장히 유대관계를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 친구를 통해서 그분을 알게 돼서 그분한테 전화로 항상 도움을 많이 받고요.
음.
운동도 많이 하게 되고 이렇게 하면서 안 되던 부분들이 막 이루어졌을 때 서로 쳐다보고 있죠.
아우.
말이 안 나올 때도 있었어요.
음.
어느 날 이 친구가 허리가 항상 이렇게 앞에 근육이 말려서 허리가 이렇게 앞으로 숙이고 때로는 이렇게 폴더폰처럼 있죠. 그렇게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뜻밖의 있죠. 이 운동을 하다가 어느 날 우리 한우분께서 스스로 이래 허리가 쭉 펴지는 순간이 왔어요.
아무.